프랑스 바이오테크 기업 아비백스가 뉴욕증권거래소에서 하루 만에 586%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7월 23일 아비백스 주가는 전날 10달러에서 68.60달러로 마감했으며 장중에는 71.35달러까지 치솟아 613.5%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역사적 주가 급등의 배경에는 회사가 개발 중인 궤양성 대장염 치료제 오베파지모드의 3상 임상시험 결과가 있습니다. 아비백스는 36개국 600여 개 병원에서 1,275명이 참여한 대규모 3상 임상시험에서 주요 치료 목표를 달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실시된 궤양성 대장염 임상시험 중 최대 규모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연구 참여자의 47.3%가 기존 생물학적 제제 치료에 충분히 반응하지 않았던 난치성 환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치료가 어려운 환자군을 대상으로 한 연구였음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임상시험 결과 오베파지모드 50mg을 하루 한 번 투여했을 때 8주차에 위약 대비 16.4%의 임상관해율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투자자와 전문가들이 예상한 15%를 초과하는 수치입니다. 저용량인 25mg에서도 13.2%의 관해율을 보여 시장 기대치인 10에서 12%를 상회했습니다. 오베파지모드는 miR-124 증강제라는 완전히 새로운 작용 기전을 가진 동종 최초 치료제입니다. 기존 치료제들과 달리 체내 자연적인 조절 메커니즘을 활용해 면역 반응을 안정화시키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더욱 주목받는 부분은 뛰어난 안전성 프로필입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경미한 두통으로 16에서 26%의 환자에서 발생했지만 대부분 2에서 3일 내에 해결되었습니다. 심각한 이상 반응은 전체 치료군에서 0.6-4.4%에 그쳤습니다. 이는 현재 승인된 다른 경구용 염증성 장 질환 치료제들이 블랙박스 경고나 심각한 부작용을 동반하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긍정적인 임상 결과 발표 이후 월가 주요 투자은행들이 일제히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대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모간스탠리는 목표 주가를 12달러에서 71달러로 492% 인상했고 구겐하임은 50달러에서 101달러로 상향했습니다. 매출 전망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리링크는 오베파지모드의 최고 매출 잠재력을 기존 26억 달러에서 40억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2026회계연도 아비백스 매출이 5,511만 달러로 1782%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678명의 환자가 44주간의 유지요법 임상시험에 등록되어 있으며 2026년 2분기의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비백스는 유지요법 시험에서도 긍정적 결과가 나올 경우 2026년 하반기 미국 FDA와 유럽 EMA에 허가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마크 드가리델 아비백스 CEO는 이번 결과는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과 회사 모두에게 의미 있는 이정표라며 miR-124 증강제에 대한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해준다고 밝혔습니다. 아비백스의 이번 성과는 전체 바이오테크 섹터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자가면역 질환 치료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